안녕하세요. 궁것질 이정호 멘토입니다. 2012년 9월 모의평가 수리영역 가형 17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문제는 항상 나오는 문제 유형이죠. 그래서 이렇게 큰 증명 과정이 나와 있고, 보통 수학적 귀납법이나 아니면 점화식을 이용해서 수열의 일반항을 구하는 그런 문제가 항상 이렇게 증명 과정이 이렇게 나와 있고 빈칸 채우기로 나오는데요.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 수학적 귀납법과 그리고 점화식에서 일반항을 구하는 공식이나 아니면 그런 방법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는 그냥 이 빈칸이 있을 때 이 위아래만 이렇게 적절히 맥락을 보고서 풀면 되겠는데요. 근데 여기서 보면은 바로 위에 요 식이 하나 있고 이렇게 아래에 바로 이렇게 빈칸이 있죠. 그래서 그냥 이 위에 식과 아래 식이 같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위에 식과 아래 식이 같도록 식을 여기 빈칸에 들어갈 것을 찾으면 되겠네요. 그러면은 일단 찾아보면요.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 이 식은 4분의 1부터 이렇게 분자가 1부터 n-1까지 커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커지죠. 근데 보니까 분모가 그 앞에 거와 뒤에 거에서 분모가 똑같은 4의 제곱을 보니까 여기는 2고 빼기 1이 돼 있습니다. 그럼 남는 것은 1 하나만 있겠죠. 그리고 마찬가지로 계속 하나 차이가 나겠네요. 따라서 그 하나 차이가 나는 것이 이렇게 시그마의 형태로 시그마 4의 k제곱분의 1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리고서 남는 것을 이제 생각해보면 될 텐데요. 그럼 남는 것은 이제 여기서 n-1까지 더해졌기 때문에 남는 것은 맨 마지막 항 요게 하나가 남겠죠. 그래서 이것이 마이너스 4의 n제곱분의 n-1이 남을 텐데 마이너스로 돼 있고, 그러면은 결국 4의 n제곱분의 가에 들어갈 것은 n-1이겠네요. 따라서 우리는 그냥 위에 것만 보고서 바로 가에 들어갈 n-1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. 그럼 가에 맞는 알맞은 식은 fn이기 때문에 바로 이것이 fn이라고 써줄 수 있겠네요. 이제 gn을 구할게요. gn은 나에 들어가는 건데, 근데 지금 별에 의해서 별이 요 식이죠. 요거에 의해서 an을 구했네요. 그러면은 요거에서 an을 구하는 형태일 텐데, 보니까 an은 요 식에다가 요 전체 우변에서 2의 n제곱을 곱한 게 an이네요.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다시 써줄게요. 그러면 an은 2의 n제곱을 곱하면 2분의 a1에다가 2의 n제곱을 곱하면은 2의 n-1승, 2의 n-1승의 a1이 되겠죠. 플러스 2의 이제 2의 n제곱이 남겠죠. 그래서 2의 n제곱, 2의 n제곱에 시그마 k는 1부터 n-1까지 2의 2k 플러스 1분의 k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비슷한 식이 있죠. 그래서 요 식이 바로 요 식이 지금 우리가 구했던 식이 바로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근데 그러면 요 부분이 이 전체 3분의 2의 요 뒤에 식이 되겠죠. 그럼 이것을 다시 한번 써주면 2의 n-1에 a1을 곱해주고 2의 n제곱에다가 요 3분의 2, 3분의 2니까 여기 3분의 2, 2를 곱하면 n 플러스 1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. 그리고 괄호 열고 시그마 k는 1부터 n-1까지 4의 k승 분의 1 빼기 4의 n승분의 n-1 이렇게 써줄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은 결국 여기서 이 식과 비교를 해보면은 결국에는 뒤에 있는 식은 모두 똑같죠. 그래서 이 뒤에 있는 식은 이렇게 똑같고요. 남는 것은 나의 부분은 2의 n제곱 n-1제곱 곱하기 a1이 되겠습니다. 근데 a1이 찾아보니까 a1은 여기서 마이너스 9분의 4라고 나와 있네요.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9분의 4라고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구하는 나, 그러니까 gn은 바로 2의 n-1제곱, 2의 n-1제곱에 그럼 마이너스 9분의 4를 곱한 것과 똑같이 되겠죠. 그러면 이것을 식을 고쳐보면은, 여기서 식을 고쳐보면 그러면은 이것은 4는 2의 제곱이기 때문에 그럼 마이너스 9분의 2의 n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따라서 fn은 n-1로 구했고요. Gn은 마이너스 9분의 2의 n 플러스 1승 이렇게 구했네요. 그러면은 이것을 한번 지우고 다시 써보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구해본 게 fn이 n-1을 구했죠. 그리고 gn은 이제 마이너스 9분의 2의 n 플러스 1승임을 구했습니다. 이럴 때 f10 곱하기 g5의 값을 구하는 거네요. 그럼 f10을 구하면요, 여기다가 10을 대입하면 되겠죠. 그럼 그냥 9가 나오겠고요. 그리고 g5 같은 경우 여기 마찬가지로 g5 같은 경우 여기다 n 대신 5를 대입해주면 되겠죠. 그럼 9, 마이너스 9분의 2의 6승이 되겠고요. 그럼 이것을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9분의 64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것과 이것의 곱을 구하면 되기 때문에 9는 이렇게 약분해서 없어지고 남는 것은 9 곱하기 마이너스 9분의 64에서 이렇게 9끼리 약분이 되겠고 남는 것은 마이너스 64가 되겠죠. 따라서 마이너스 64가 있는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럼 궁금한 것이 있으면 궁것질에 더 질문해주세요.